지금 여기 노지 색깔 어때요? 잘 들어왔어요?
이제 한번 가서 보아야 돼. 아직 안 들어가 봤어요.
그래요?
근데 좀 전에 올 때 이렇게 그 뭐라 할까, 캠벨 특유의 단내 싹 나서 14브릭스는 되겠다.
예.
왜냐면 그 향이. 예?
그러니까 14Brix 이상 되면 향 나기 시작하거든.
색하고 상관없이 향은 다 나나요?
오늘 방송 잘 안 되네.
<laughs>
아, 기쁜 마음으로 막 걸음을 입장하셨는데 이렇게
예, 아, 나
아니 지금 색이 안 와서 지금 다들 난리예요.
여기 색이 잘 왔나 한번 가보시길.
가보시죠.
네.
아이고, 내가 여기 우리가 지금 현재 5줄 하니까요. 뭐 아무 데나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점검을 봤어야 되는데.
<laughs> 리얼입니다. 점검 안 보고.
지금 한 10일 남았으니까.
많이 왔는데요?
예.
잘 왔죠?
아직 10일 정도 남았죠.
10일 남았어도 이 정도면 작년에 비해서 훌륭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 왔을 때도 이제 작년보다는 많이 왔다고 현재 얘기를 하고.
이렇게 색깔 이렇게 와야 되는데?
네?
색깔 올라오면 이렇게 와야 되는데, 지금.
뭐.
그거 좀 빨갛죠?
네.
네, 이거 약간 붉은기가 있는데 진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직 10일 남았으니까요.
응?
아직 수확할 시기는
예,
이게 결과지가 조금 가느긴 하네.
아니니까.
예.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우리가 저희 색 온 거 안 온 거 당도 한번 재봅시다.
세력이 조금 약해서. 갖고 오셨어.
예, 갖고 왔어요.
저 뭐예요?
체킹 해놓으시려고.
아, 왜냐면 이거 송이 이걸 통으로 딸 게 아니니까 다음 주 와서 또 한번 봐야 되니까.
네. 아, 확인할 거 체크해 놓으신 거예요?
예, 예. 아, 이거 딴 거 나중에 다 돈을 줘야 되니까 손을 아껴야 돼.
응.
예? 보통 이렇게 송이가 있으면 당도는 어디가 높아요? 여기 있으면?
이해가 높죠.
어깨.
네, 위에가 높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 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지수씨, 이거 다 돈으로 박사님 주실 거야.
뭐래?
이거 포도 딴 거. 한두 송이 딸 건데. <laughs>
아유, 14점.
14.9 지금.
원래 캠벨이 얼마 정도 나오나요?
14.
저희가 이제 지금은 우리 청에서 다시요. 이제 우리 그 농촌진흥청에서 이제 2006년부터 2011년까지 탑프루트 사업을 했어요. 그때 포도 들어있었는데 그때 품질 기준 당도를 15브릭스 잡았어요.
그럼 지금 충분히 나오는 거네.
예, 지금 현재 14.9니까 뭐 한 10일 정도 있으면은 15브릭스는 충분히 넘을 것 같다. 그래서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면 15브릭스 넘고 산 함량이 0.4에서 0.6% 정도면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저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당도도 우리가 또 한 가지 주의할 게 뭐냐면 캠벨의 당도가 20도다, 막 21도다, 이거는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안 나옵니다, 그렇게까지.
왜? 아니, 그건 오래 놔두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6월 1일에 꽃핀 것이 보통 9월 1일에 캠벨을 보통 수확을 합니다. 8월 25일부터 9월 1일 정도 수확을 하는데 그 시기에 당도가 15브릭스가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우수한 농가다 그러면은 꽃이 6월 1일에 폈는데 8월 25일에서 9월 1일 사이에 캠벨의 당도가 20브릭스다. 그러면 이거 엄청난 농가야, 이거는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6월 1일에 꽃이 폈는데 뭐 10월 20일쯤에 뭐 22, 20브릭스다. 이거는 그냥 아무나 하는 거예요. 이 밭도 놔두면 10월달 가면 다 20브릭스 넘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농가분들이 당도 가지고 이야기하실 때도 언제 꽃 피고 언제 딴 거냐, 그 성숙 기간이 얼마냐, 이게 중요하다. 왜냐면 당도는 놔두면 야금야금 조금씩 올라갑니다. 근데 색은 변하지 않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전국적으로 캠벨얼리에서 이제 붉은색 포도가 나는 게, 만약 색도 당도처럼 오래 놔두면 변하면은 충분히 괜찮은데 당은 올라가지만 색은 한번 특정한 시기를 놓쳐버리면 올라가지 않거든요.
네, 안 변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착색불량가 나오는 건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캠벨얼리는 색깔 보고 판단하는 게 맞다. 색이 많이 검은색이라면 얘는 다 15브릭스 넘었을 거다. 그리고 색이 약간 붉은 빛이 많이 보인다. 그럼 뭐 12도, 13도 이 정도 될 거다, 당도가. 그래서 어찌 보면 색깔이 당도보다 더 중요한 품질의 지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요 아래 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요 아래 거. 지금
이게 벌써 말랑말랑. 나무가 먼저 근데?
밑에요?
16.1인데?
왜 밑에가 더 많아요?
<laughs>
원래 이쪽에가 더 어깨 쪽이 더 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별로 방송 안 되네.
네?
<laughs> 방송 안 되네.
오늘 방송 진짜 안 되시네. 아, 이거 물로 한번 씻어갖고 딱.
씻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깝게 남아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박사님?
아니, 아, 그래도
저 이거 리얼로 안 끊고 다 내보낼 거예요. 제대로 해주세요.
이제 이거는 지금 아래에 당도차가 보통 위에가 높은데 여기 아래게 높게 나왔는데, 그 이유를 굳이 설명하자면 송이가 작으면 아래랑 위에 편차가 좀 적어요.
근데 편차가 적다기에 밑에가 더 많이 나왔잖아요, 지금. 이거 아까 했던 거가 남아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 <laughs> 그건 아니.
그러진 않아요.
깨끗이 닦고 그러진 않아요?
예, 예.
색깔이.
아,
얘는 근데 붉은색이 안 돌아올 것 같은데.
이제 그거 이쪽 가면 약간 붉은 빛 도는 거는, 예, 뭐 요정 이거는 너무 안 나올 것 같고, 요건 한번 10, 아유,
붉은 빛은 얼마나 나오나?
당이
13 후반이나 14 초반,
13.9.
13.9.
13.9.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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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 덜 온 거 말이에요?
그럼 지금 보면 이건 좀 더 빨가잖아요. 아마 이거 좀 더 낮을 거예요, 얘는.
아, 조금 더 빨간 게 있고 살짝 검은 게 있고 그러네.
예, 예. 이건 뭔지 한 13 중반 되겠네요. 11.8이네.
근데 이제 색깔이 이제 뭐냐가 문제인데.
그죠. 이게 지금
지금 우리가 한 10일 정도, 지금 오늘이 7일이죠?
17일. 네.
예, 그래서 이제 평가에는 이제 18일인, 28일이니까 한 11일 정도 남았으니까, 관수량 유지가 되면 색은 올 수 있다고 봐요.
28일.
예.
하나만 더 보시죠.
아니면 좀 더 안으로 가볼까요? 아, 차라리? 예, 안에가 좀 편차가 날 수 있으니까. 저 앞쪽이 좀 더 빨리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조금, 거기 색이 어때요?
빨개요.
또 여기 보면 비슷하네요. 뭐, 이 정도면. 근데 이제 이 정도 색만 돼도 작년보다 많이 온 거예요.
네, 작년에 거의 붉은색이라고.
예, 예. 이 정도 색만 와도. 예.
이 정도 색에서는 색깔 다 와요.
예.
이 정도에서는. 이 정도에서는 색깔이 다 오는데 문제는 지금 요런 송이거든요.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 송이처럼 이런 송이들이 약간 문제가 되더라고요. 이런 송이들이 중간에 빨간색이 약간 있는 게 여기 위에 위 아들들은 좀 까맣잖아요.
예.
근데 여기 밑으로는 붉은기가 많이 돌죠. 이쪽으로. 그리고 밑에 까맣고. 그래서 얘네들이 착색이 되면 괜찮은데 이게 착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거 한번 더 볼게요.
제가 좀 이렇게 부연 설명 드리면, 우리가 이제 색이 오는 게 지금 이 검은색 포도는 이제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송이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동일한 색깔이면 안 좋아요.
응.
예, 전체적으로 약간 그 같은 톤의 붉은색이면 그 색이 안 오는 거거든요. 근데 같은 송이에서 어느 건 까마고 어떤 건 좀 빨갛고 까마 섞여 있으면 걔는 오는 거예요.
응. 아.
예, 걔는.
그러니까 얘도 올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예, 얘도 저는 예, 그런 면에서는 예, 올 수 있을 거로 봐요.
보고 있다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붉으면 문제가 된다. 그건 오히려. 그러니까 좀 전에 보신 게 잘 보신 거예요. 들쑥날쑥한 게 더 색이 올 수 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그럼 이거 한번 담고,
송이가 크다, 확실히.
이건 좀 크네요.
예. 근데 이 송이를 좀 크게.
13.8.
까만 거 따셨네.
네, 좀 까만 거 따셨어요.
그래도. 네.
아니, 이 정도, 이 정도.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가 지금 많이 빨가면 빨갈수록 당도가 더 좋더라고요.
아, 요 심이요?
네.
딴 자리.
네, 딴 자리가.
이제 저는 이제 그건 안, 이제 저는 이제 그걸 한번 봐야 되고요. 이제 제가 요 과심은 요걸 이제 뭐 보통 이제 우리가 요 용어로 이제 브러쉬라고 표현하는데 제가 이렇게 많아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어떤 때는 이거 없이 그냥 알만 똑 떨어, 같이 이거랑 같이 떨어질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같이 떨어진 건지 아니면 그 생육 초기에 뭐를 준 거예요.
벌을 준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송이치기 늘어냈는지 뭐 이런 거 주면 이게 없어질 수 있어요. 있어도 한 가닥 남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저는 캠벨 포도 먹을 때 요거 있는 거 없는 거 많이 봐요. 예, 그래서 저 과심이 많으면, 풍성하면 이 정도는 그래도 정상이거든요.
음,
많죠, 예, 많죠.
예, 예.
그 정도면.
그러면 아, 여기는 뭐 그 생육 초기에 특별하게 뭐 준 건 없구나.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도 오랜 물 관리로만 하시고 아무것도 안 주셨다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한 10송이 정도 봤는데 뭐 전체적으로 색은 잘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 금요일 정도는 한번 되면은 다시 한번 와서 체크하고, 예, 평가일을 갖는 거예요.